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제목 미스터트롯 최수호 우승 후보 된다, 될까입니다. 자, 미스터트롯2 우승 최수호가 지금 뭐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일단은 뚜껑은 열어봐야 됩니다. 자, 최수호가 우승 후보 된다는 것은 7명 순위 안에 들어간다는 건데, 일단 최수호를 볼 때 사주 가능하나 뭐 지인들 또 우리 구독자들이 많이 참 풀어달라고, 사주 풀어달라고 요구가 많이 왔어요. 제가 오늘 그래서 한번 그 최수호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수호 사주는 최수호 씨한테 받은 사주도 아니고 지인들한테 받은 것도 아니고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주 시간이 없어서 년월 일 시를 봐야 되는데 년월 일만 봐요. 년월 일만 보면 지금 우리가 하루에 이 사주가 똑같은 사람이 100명이 돼. 년월 일만 보면은 이 사주가 1200명 정도 된다고 봐야죠. 시가 없으면 이 사주가. 네, 이 사주가 1200명 정도가 되는 거예요. 시가 없으면. 시가 다 빠졌으니까, 그죠? 시가 한 시간에 100명씩 빠졌으니까 1200명. 이 년, 월, 일, 시, 요 사주가 같은 사람들은 1200명씩 된다는 거예요. 1200명. 우리나라에. 그럼 1200명이 되는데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그 사람 관상이 틀리고 그 사람 엄마 아버지가 틀리고 그 집 조상이 틀리고 성씨가 달라서 그렇게 됩니다. 자, 내가 최수호의 관상도 봤습니다. 최수호가 어려서 12살 전까지는 죽을 고비 넘기고 엄청 진짜 간신히 조상님의 독으로 네, 이렇게 살았고 12이 넘어가면서 이제 금운이 들어와서 수운으로 가면서 살 수 있어요. 자, 이 최수호 사주가 이 금수 용신을 쓰기 때문에 금수, 여기가 신유술, 해자추 이렇게 하죠. 여기가 금이고 여기가 수예요. 여기 화운에 여기서 12살 전까지 11살까지 죽다 살았고, 네, 살았으니까 이제 이런 영화가 있죠. 자, 이 사주 보면은 경금일주예요. 경금일주.
경금일주가 5월 염천에 태어났어요. 염천. 아, 뜨거워 죽겠, 뜨거워. 엄청나 뜨거워. 염천에 태어나가지고 뭐 하늘에 다 불이야. 다 불덩어리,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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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저 태양이 떠 있고 이 불에 다 이게 다 이 금이 다 녹아버리는 거야. 근데 이게 한 점 임수 식신이 기가 막히게 기똥차게 떠 있잖아요. 식신이. 이 식신이 금, 이게 이 열기를 식혀주고 이게 식신으로 이 노래를 잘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예체능이라든가 이제 식신, 식상이 없으면 배우나 가수나 이런 게 되기 어렵겠죠. 그래서 이 식신이 그렇게 했는데 제가 볼 때 이 시간에 금이나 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주가 극신약을 면했어. 극신약을. 극신약을 면하기 때문에 극신약 같으면 돼도 안 돼. 나중에 그 돈이 들어와도 그 돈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올해가 이제 계묘년인데 우려되는 것이 상관운이 우려돼. 상관운. 계묘년에. 계묘년에 이 상관운이 우려되는데 상관. 자, 이 상관운이 우려되는데 그래도 이 상관운을 잘 누르고 가지 않을까. 이 계수가 임수는 관계수로라고 강제로 물을 끌어서 밭에 그 더위를 식히고 그 물을 막 이제 그 강에서 물을 끌어오는 거야, 그냥. 그러면 물을 길을 다 만들고 수로를 만들고 막 해가지고 끌어와 가지고 물을 뭐 퍼날르든지 뭐 호스를 뿌리든지 뭐 모다를 돌리든지 이렇게 해서 엄청난 시간과 노력과 이 돈이 들어야 되는 거야. 이 임수를. 근데 계수가 오면 계수는 하늘에서 비가 오는 거니까. 계수는 하늘에서 비가 오니까 가만히 내밀어도 온 논과 밭에 그 가무른 데도 다 주고 불이 확, 불이 막 산에 불이 나더라도 비가 오면 이제 저절로 꺼지잖아. 이 임수 같으면 강제로 물 끌고 와가지고 모다를 뿜든지 뭐 바가지를 퍼가지고 날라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올해는 순조롭게 순리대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 우승 후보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최수호가 우승. 근데 만약에 상관운이 아니고 식신운이 왔다면 오히려 최수호가 뭐 진선미에 들어갈 확률이 높죠. 진선미, 최수호가 진선미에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 상관 계수로 인해서 우승 후보는데 7위 안에는 들어가는데 7등 안에는 들어가는데 진선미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진선미는 상관만 아니면 진선미 들어가요. 그 상관 때문에 진선미에 못 들고 아쉽게 진짜 뭐 이제 4등, 5등. 일단 우승 후보는 확실하게 들어갈 힘이 좋습니다. 이 5월 염천에 지금 이 금수를 용신 쓰는데 지금 여기 시가, 예, 내가 볼 때, 여기 토금이 완전하게 토금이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토금이 아니고 시가 지금 잘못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낙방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볼 때 그 토금을 하고 들어간 시가 토금이면은, 경진시를 보고, 경진시라면 확실히 경진시, 특히 경진시면 토금이, 네, 토에 금이 확실하고, 그 다음에 신사시도 안 돼요. 거기 불이 돼갖고 안 돼요. 그 다음에 임오시도 안 되고, 갑신시도 이제 갑목이 또, 그리고 을유시가 되면은 유의 양인에다가 이 을목이 을경합금 되니까 내가 볼 때는 진시 아니면 유시면 당연히 완전히 우승 후보 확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선미에는 들어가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다 실력들이 그만 그만 해가지고, 심사위원단들도 참 건곤일척 이렇게 판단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아주 실력들이 좋아요. 노래도 다 잘합니다. 제가 이제 사주 하나만 보고 지금 판단할 때, 여기 우리 미스터 트로트의 최수호님, 우승 후보 됩니다. 시가 경진시나 을유시면은 확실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어떻게 오늘 잘들 이해들 되셨습니까? 네, 오늘 미스터트롯 최수호 우승 후보 된다, 될까? 된다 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